안녕하세요, 캡틴규큐입니다. 탐론에서 아주 괜찮은 full frame 렌즈가 또 하나 출시되었습니다. 바로 탐론 일육삼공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지투입니다. 제가 오 년 전쯤에 소개해드렸던 탐론 일칠이팔 밀리미터 렌즈의 후속 버전입니다. 그 당시에도 굉장히 핫했던 렌즈였는데 무려 오 년 만에 G two 이 세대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로써 G two 트리니티가 완성이 되었네요. 그렇다면 이 렌즈의 외형부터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렌즈의 무게는 약 사백사십 그램으로 굉장히 가벼운 편인데요. full frame 렌즈가 그것도 조리개가 에프 이 점 팔인데 사백사십 그램이라면 광각 렌즈 중에서도 상당히 가벼운 편에 속합니다. 소니 일육삼오 지엠투 렌즈가 오백사십칠 그램이고 가볍기로 소문난 시그마 일육이팔 디지디엔 렌즈가 사백오십 그램이니까 이번 탐론 일육삼공 지투는 정말 가볍다고 보시면 됩니다. 약 십 센티미터 정도의 짧은 렌즈 길이와 한 손에 쏙 감기는 사이즈는 휴대하기에 최적화된 컴팩트한 크기를 자랑합니다. 대략적인 무게와 사이즈는 구형 렌즈인 탐론 일칠이팔 밀리미터 렌즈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렌즈는 이너줌 방식이기 때문에 짐벌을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유용한 렌즈죠. 저의 경우 소니 에프엑스에 탐론 일육삼공 G two 렌즈를 물리고 엔디 필터까지 장착한 후에 디제이아이 알에스 쓰리 미니에 올려서 사용을 했으나 충분히 운용이 가능했습니다. 렌즈가 가볍기 때문에 가능한 조합이었죠. 렌즈 구경은 육십칠 밀리미터로 다른 탐론 렌즈들과 동일합니다. 포커스링이 앞쪽에 있고 줌링이 뒤쪽에 있는데요. 둘 다 버터를 바른 듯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특히 줌링은 회전 반경이 상당히 짧은 편이라 이렇게 조금만 돌려주면 십육에서 삼십 밀리미터까지 한 방에 휙휙 움직입니다. 버튼이나 스위치는 초점 고정 버튼 하나를 제외하고는 없습니다. 굉장히 심플하고 매끈한 외형을 가진 렌즈입니다. 이번 렌즈는 지투라는 타이틀이 붙은 만큼 브이엑스디 linear 모터가 탑재되었습니다. 기존 알엑스디 stepping 모터는 물론 좋긴 했지만 소니 바디가 계속해서 에이에프가 개선됨에 따라 렌즈의 모터도 그 성능을 뒷받침해 주어야 하는데 이번 일육삼공 밀리미터 렌즈는 AF 속도와 정확도 그리고 소음 부분에서 일 세대보다 훨씬 진보되었습니다. 모든 AF 테스트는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에서 진행을 했음에도 십육 밀리미터와 삼십 밀리미터 모두 한치의 실수 없이 완벽하게 에이에프를 잡아주었습니다. 촬영자와 모델이 함께 움직이는 극한의 상황에서도 AF 성능은 완벽했고요.
역광 상황에서도 문제없이 잘 잡아주었습니다. Focus bleeding 억제 능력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소니 바디에서 bleeding 보정 기능을 따로 활성화할 수가 없어서 그냥 테스트를 진행해봤는데 그럼에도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안정적인 억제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Parfocal 테스트도 해봤는데요. 엠에프로 놓고 화각을 바꾸어 보아도 포커스가 유지되었습니다. 이번 브이엑스디 linear 모터 탑재를 통해서 전반적인 AF 성능이 상당히 올라갔고요. 덕분에 짐벌 촬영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빠르게 움직이는 피사체를 촬영하는 분들에게 상당히 매력적인 렌즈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렌즈는 십육 밀리미터부터 삼십 밀리미터까지의 화각을 사용할 수 있고
십육 밀리미터, 삼십 밀리미터.
기존 일칠이팔 밀리미터 렌즈보다 광각에서 일 밀리미터, 망원에서 이 밀리미터 화각이 더 넓어진 셈이죠. 십육 밀리미터에서는 광각 렌즈 특유의 barrel distortion이 살짝 있는 편이고요. 이십사 밀리미터 이상부터 pincushion distortion이 살짝 보여집니다. 이러한 왜곡은 소니 바디의 왜곡 보정 옵션을 켜주면 모두 보완이 됩니다. 때문에 영상 촬영하시는 분들에게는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고요. 다만 이러한 왜곡에 민감한 공간 촬영을 주로 하시는 분들, 로우 파일로 사진을 보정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이런 왜곡이 조금 아쉬울 수도 있겠습니다. 아직은 라이트룸에서 프로필 지원이 안 되지만 렌즈가 출시되면 이것도 지원이 되겠죠. 엠티에프 차트를 보시면 일 세대인 탐론 일칠이팔 밀리미터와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화각이 앞뒤로 더 넓어졌다는 점을 고려해야겠죠. 컨트라스트를 보여주는 주황색 실선과 점선은 일에 근접하기 때문에 주변부의 대비는 상당히 뛰어난 편이고요. 해상도를 보여주는 회색 실선과 점선은 주변부로 갈수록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는 광각 렌즈에서는 일반적으로 보여지는 현상이고 실제로 촬영을 했을 때 이 차이가 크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사진 결과물에서는 주변부 색수차가 관찰이 되기도 했는데요. 어, 이러한 현상 때문에 고화소 바디로 사진 촬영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이 렌즈가 가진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라면 바로 조리개 에프 이 점 팔 개방이 가능하다는 점이죠. 때문에 근접한 피사체를 촬영할 때 아웃포커스를 쉽게 구현할 수 있고 배경 날림 효과도 굉장히 예쁘게 표현이 됩니다. 빗망울 보케도 상당히 예쁜 편인데요. 광각 렌즈이기 때문에 십육 밀리미터에서는 주변부 빗망울이 살짝 일그러지긴 하지만 그래도 최대한 원형을 유지하는 편이고요. 초광각 렌즈임에도 제법 괜찮은 편입니다. 삼십 밀리미터에서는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빗망울을 보여주었습니다. 최소 초점거리는 십육 밀리미터에서 십구 센티미터, 삼십 밀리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로 역시 탐론이 탐론했습니다. 굉장히 짧다는 얘기입니다. 이 정도 거리는 셀피를 찍을 때도 충분히 거리가 확보되고 음식을 촬영할 때도 여유있게 촬영할 수 있는 거리라서 브이로그 촬영에 최적화된 렌즈라고 할 수 있겠네요.
셀피 촬영할 때 굉장히 좋은 화각이.
플레어와 고스트 현상을 테스트하기 위해 착용하고 있던 엔디 필터를 빼고 태양을 정면으로 촬영해봤습니다. 십육 밀리미터 그리고 삼십 밀리미터인데요. 특정 상황에서만 플레어가 간헐적으로 발생할 뿐 비교적 양호한 편이었습니다. 이번 탐론 일육삼공 밀리미터 G2 렌즈의 가장 큰 변화는 리니어 모터가 탑재됨으로 인해서 에이에프를 좀 더 빠르고 정숙하게 잡아낼 수 있다는 점인데, 연속 에이에프를 많이 사용하는 동영상 촬영자들, 특히 짐벌 사용자들에게 매우 유용해 보입니다. 또 화각이 기존 일 세대보다 앞뒤로 조금씩 넓어졌기 때문에 렌즈의 활용도 역시 더 많아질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다만 렌즈의 왜곡은 살짝 있는 편이기 때문에 사진 촬영자들에겐 조금 아쉬울 수 있습니다. 반면 영상 촬영자들은 소니 바디의 왜곡 보정을 통해서 이 부분은 완벽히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종합해보면 탐론 일육삼공 밀리미터 G2 렌즈는 사진가보다는 영상 촬영자들이 더 만족할 수 있는 렌즈일 것 같다라는 것이 제 주관적인 의견입니다. 특히 브이로그 촬영하시는 분들, 여행 촬영, 그리고 짐벌 촬영하시는 분들에게 최적화된 렌즈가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